안녕하세요. 건강하나TV 하나언니예요. 아이스커피, 냉면, 팥빙수 등등 여름에는 찬 음식을 많이 먹기도 하고 높아진 기온 때문에 음식이 쉽게 상하면서 배탈이 나기 쉽죠.
아이고 배야.
안 그래도 더운데 설사까지 쫙쫙 하면 더 기운이 없는데요. 이렇게 배탈이 나서 설사를 할 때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물을 많이 마셔줘야 합니다. 반드시 끓인 물을 드셔야 하는데요. 이때 끓인 물에 이온 음료를 타서 드셔보세요. 설사를 하면 과도하게 몸의 수분을 빼앗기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수분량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하며 수분 손실이 클수록 사망 위험에 이를 만큼 심각한 상태가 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체내 수분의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를 잃으면 목마르다, 갈증난다 이런 가벼운 증상을 느끼지만 수분을 오 퍼센트만 손실해도 심각한 탈수 현상이 나타나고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심장박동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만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분을 잃으면 현기증이 발생하고 의식에도 문제가 생기며 사망의 위험에 처할 수도 있어요. 설사로 인해 손실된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데요. 맹물을 마시는 것보다 더 빠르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 내 몸의 물, 즉 체액과 비슷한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물은 투명한 생수처럼 맹물이 아니라 전해질이라고 불리는 이온들이 잔뜩 녹아있는 물이에요. 그래서 땀, 눈물, 콧물의 맛을 보면 짭조름하죠. 대표적인 전해질에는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이 있고요. 이러한 전해질은 신진대사에 관여해서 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신체 기능이 제대로 발휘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온 음료를 마셔보면 특유의 짭조름한, 찝찌름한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전해질이 녹아있기 때문이에요. 또 이온 음료를 마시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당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받을 수 있어요. 설사가 완전히 멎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법인데 못 먹으면 기운이 없죠. 몸의 가장 기본적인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이온 음료의 당을 통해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맹물만 계속 마시는 것보다 훨씬 기력을 보충하는 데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배탈 났을 때 이온 음료를 마신다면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첫째, 냉장고에 들어있던 찬 이온 음료를 벌컥벌컥 드링킹 하시면 안 돼요. 장을 자극해서 설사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겠죠. 팔팔 끓인 물에 이온 음료를 타서 미지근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둘째, 인공색소가 들어간 이온 음료는 피해주세요. 이온 음료로 알려진 것 중에서 스포츠 음료들이 많이 있는데요. 초록색, 파란색, 형형색색의 이온 음료는 인공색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셋째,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다 마시지는 마세요. 갈증이 난다고 벌컥벌컥 들이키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얼른 배탈 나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내용이 내 건강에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